평택 전문건설 씨엘디엔씨입니다. 오늘은 이 점 오 미터 옹벽 구조도 설명과 물량 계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해 보이는 구조도를 설명드리는 이유는 도면을 조금만 이해하셔도 옹벽 공사에서 불필요한 비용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구조도를 보면서 함께 계산해 보겠습니다. 많은 건축주님들이 옹벽 시공 비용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철근 사용량과 레미콘 물량을 가장 궁금해하십니다. 예시로 이 점 오 미터 도면 기준 팔십 미터를 시공한다고 가정해 계산해 보겠습니다. 계산 방법은 간단하니 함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도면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벽체에 대한 도면이고 다음에는 바닥 기초에 대한 도면입니다. 철근표에 나와 있는 디 십육의 총 무게와 디 십삼의 총 무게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재료표에서 옹벽과 기초의 수량입니다. 이 점 오 미터 옹벽을 팔십 미터로 시공하였을 때의 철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팔십 미터 곱하기 디 십육의 총 무게 영 점 영칠삼은 오 점 팔사라는 톤수가 나오고 팔십 미터 곱하기 디 십삼의 총 무게 영 점 영육이는 사 점 구육 톤수가 나옵니다. 철근의 경우 일 톤 정도 추가 할증 적용하여 계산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옹벽에 사용되는 레미콘에 대해 계산해 보겠습니다. 옹벽 재료표입니다. 먼저 버림 콘크리트 계산을 알아보겠습니다. 팔십 미터 곱하기 영 점 이일영은 십일 점 팔 루베가 나옵니다. 다음은 옹벽 기초와 벽체 계산입니다. 벽체는 팔십 미터 곱하기 영 점 칠삼영은 오십팔 점 사 루베가 나오고 기초는 팔십 미터 곱하기 영 점 육육오는 오십삼 점 이 루베가 나옵니다. 같은 강도로 사용한다 하면 백십일 점 육 루베가 됩니다. 레미콘 계산 후 삼에서 오 퍼센트의 할증을 적용하여 발주하시면 됩니다. 레미콘이나 철근의 할증 부분을 절약하는 방법을 고민하시는 것보다 정확한 양을 주문하여 안전하게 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영상은 초보 건축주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제작한 영상입니다. 실제 시공 시에는 반드시 관할 지자체의 허가 기준과 국토부 표준 도면을 확인하시고 현장 조건에 맞는 설계와 시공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